영남 알프스 숨겨진 명소 구만 약물탕입니다. 거대한 협곡지대인데요. 영알 구봉에 가려진 숨겨진 명소인데 다녀가신 분들은 하나같이 의외로 너무 좋다는 한결같은 어, 찬사를 늘어놓는 산입니다. 영남 알프스의 숨겨진 명소 구만산 구만폭포입니다. 능선에 올라와서 바라보는 영남 알프스 연봉들과 그 사이로 길게 형성된 구만 약물탕 협곡 계곡입니다.
사진 찍어야지. 자,
이정표가 쓰러져 있고요.
아이고.
음. 오늘은 운무가 드리워져서 어, 그렇긴 하지만 평상시에도 잡목이 둘러싸여 있어서 조망은 크게 나오지 않는 산인 것 같습니다. 영남 알프스 북릉 서쪽 끝에 솟은 구만산 능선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